안녕하세요. 레드게임 TV입니다. 오늘 리뷰할 게임은 28일 출시한 스타워즈 제다이 서바이버 초반 플레이 리뷰입니다. 챕터 3까지 플레이 진행하고 초반 리뷰를 제작하였습니다. PC 버전으로 플레이한 관계로 PC 위주로 리뷰를 진행하겠습니다. 일단 전 스타워즈 팬은 아닙니다. 하지만 전작인 스타워즈 제다이 오더의 몰락을 재미있게 플레이했습니다. 일단 플레이하면서 느낀 장점들은 전작에 비해 업그레이드된 그래픽, 익숙한 사운드, 롱 테이크 화면, 시원한 광선검 액션, 준수한 스토리 등등이 되겠습니다. 많은 PC 유저분들께서는 그래픽이 흐릿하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틀린 말은 아닙니다. 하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4K 4090으로 플레이한 관계로 이러한 문제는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그래픽은 호라이즌 포비든 웨스트 칼리스토 프로토콜 정도는 아니지만 봐줄만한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운드는 여전히 스타워즈를 한 번이라도 보신 분들이라면 익숙함을 느끼실 겁니다. 그리고 롱 테이크 전환 기술이 확실히 플레이하는데 몰입감도 높여주고 보기도 편했습니다. 광선검 액션은 여전히 전작에서도 훌륭했지만 서바이버에서는 한층 업그레이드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스토리도 챕터 3까지만 봤지만 나쁘지 않았습니다. 단점으로는 최적화와 길 찾기 맵이 되겠습니다. 길 찾기는 전작과 마찬가지로 힘들며 플레이 시 개인적으로 엄청 불편했습니다. 길 찾기도 힘든데 맵도 확인하기가 힘들어서 플레이할 때 불편했습니다. 이러한 부분들은 전작에서도 유저들이 반영한 문제인데 서바이버에서는 쉬운 방식으로 변경하는 게 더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최적화는 최근 triple A 게임들 대부분 최적화를 안하고 출시 후 패치를 통해 최적화를 하는 나쁜 마인드를 가지고 있습니다. 스타워즈 제다이 서바이버 또한 최적화 문제가 많았습니다. 7800X3D 플러스 4090 4K 기준으로 평균 60프레임은 유지해주지만 프레임 드랍이 심합니다. 솔직히 4090 유저라서 평균 60프레임은 나와줘서 플레이 할만했지만 뒤에 더 큰 문제가 있었습니다. 챕터 3부터는 게임이 수시로 튕기는 버그가 있었습니다. 튕기는 버그가 있어도 참고 플레이했지만 여섯 번째 튕길 때에는 도저히 인내심의 한계에 도달하여 현재는 보류 중입니다. 현재로서는 PC 버전 스타워즈 제다이 서바이버를 추천하기 어려우며 2달 정도 패치가 이루어진 이후 구매하셔서 플레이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콘솔 버전도 현재 문제점이 많다는 얘기가 많아서 지금 바로 구매해서 플레이하는 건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결론은 모든 면에서 전작에 비해 잘 나와 주었지만 최적화가 망친 케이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스타워즈 제다이 서바이버 초반 플레이 리뷰를 마칩니다. 다음 레드폴 리뷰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리뷰가 도움이 되셨거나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추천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도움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